안녕하세요. 오늘 차량용 위성 TV 이거 설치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마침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가 있어서요. 스카이라이프의 차량용 상품, 스카이오토랑 아웃도어 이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차에 또 운전 스타일에 딱 맞는 걸 찾으실 수 있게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스카이오토부터 볼까요? 이게 스카이라이프에서 정식으로 딱 내놓은 차량용 상품이죠. 구성을 보니까 위성 안테나랑 수신기, 그리고 유심 들어가는 라우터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가장 큰 특징은 역시 안테나 같아요. 되게 작고 낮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사실 어떤 차종이든 설치 부담이 적다는 게 큰 장점이죠.
그렇죠.
근데 바로 여기서 이제 비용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. 초기 장비값만 50만 원이고 또 설치비는 별도고요.
아, 꽤 되네요.
네, 월요금도 3년 약정 기준으로 16,500원이라 조금 이따 얘기할 아웃도어보다는 비싼 편입니다. 채널 수도 뭐 47개로 제한적이고요.
아, 채널 수 47개요? 비용이랑 채널 수는 확실히 좀 걸리는 부분이네요. 근데 스카이오토만의 그 핵심 기능 있잖아요. LTE 백업, 터널이나 뭐 나무 그늘 같은 데서 위성 신호 끊겨도 LTE로 계속 방송을 볼 수 있다는 거, 그거 정말 대단한 것 같은데요.
네, 그렇죠. 끊임없는 시청, 이게 스카이오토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. 심지어 그 기본 제공 데이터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OTT 시청도 가능하고요.
와, 그것까지요?
네. 그러니까 뭐 도심 주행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이동 중에도 진짜 안정적인 시청 환경이 중요하다 하시면 이쪽이 더 맞을 수 있죠. 결국은 그 편의성을 위해서 비용과 채널 수를 어느 정도 감수할 거냐, 뭐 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
수 있겠네요. 이게 원래는 캠핑 같은 야외 활동용인데 차량용 안테나를 달아서 많이들 쓰셨다고요?
맞습니다. 이 아웃도어 방식은 초기 비용 부담이 훨씬 적어요. 안테나 값 한 30만 원하고 설치비 정도만 내면 되고요. 수신기는 임대 방식이거든요.
아, 수신기는 빌려 쓰는 거군요.
네. 그래서 월 요금도 3년 약정에 13,200원으로 스카이오토보다 저렴하고요. 무엇보다 채널 수가 와, 191개나 됩니다.
191개요? 와, 진짜 많네요. 집에서 보는 거랑 거의 비슷하겠는데요?
그렇죠. 실시간 방송 채널 다양하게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뭐 압도적으로 유리하죠.
비용도 저렴하고 채널도 많고, 그럼 아웃도어는 단점이 없을까요?
물론 단점도 명확합니다. 가장 큰 게 역시 안테나 크기예요.
스카이오토보다 훨씬 크고 높거든요. 높이가 한 18cm, 가로 세로가 45cm 정도 되니까요.
아, 꽤 크네요.
네, 그래서 SUV나 카니발 같은 차량에는 약간 외관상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또 지하 주차장 같은 데 들어갈 때 높이 제한에 걸릴 수도 있어요.
아하, 그럴 수 있겠군요. 안테나 크기가 문제네요.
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이게 수신 방식인데요. 아웃도어는 우리나라 남쪽 하늘에 있는 무궁화 위성 신호를 직접 받아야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만약에 남쪽 방향이 건물이나 뭐 빽빽한 나무 같은 걸로 가려지면 신호가 좀 불안정해지거나 아예 끊길 수가 있습니다.
아, 위성이 보이는 방향이 중요하군요. 항상 탁 트인 곳에서만 보는 건 아니니까요.
그렇죠. 개방된 곳에서는 잘 나오지만 장애물이 있으면 좀 취약할 수 있다는 거죠.
결국 정리해보면 아웃도어는 저렴한 비용과 많은 채널을 얻는 대신에 안테나 크기 문제랑 또 시청 환경의 제약을 좀 감수해야 하는 거군요.
네, 정확합니다. 그래서 자료에서도 추천 대상을 좀 명확히 나누고 있어요. 아웃도어 같은 경우는 캠핑카, 카라반, 아니면 스타리아처럼 좀 큰 차량 가지신 분들, 그리고 주로 바닷가처럼 확 트인 곳에서 TV 보시고 비용이랑 채널 수가 중요하다 이런 분들께 추천하고요.
반면에 스카이오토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나 SUV처럼 상대적으로 작은 차량, 혹은 뭐 나무나 건물이 많은 도심 환경에서 주로 쓰시는 분들, 그리고 무엇보다 끊김없는 시청, 또 스트리밍 편의성, 이게 제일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께 맞다고 보고 있네요.
네. 그리고 어떤 상품을 선택하시던 정말 중요한 게 설치는 꼭 차량 전문 대리점에서 받으셔야 한다는 겁니다.
아, 설치점도 중요하군요.
네, 자료에서도 뭐 집시통신 같은 전문점을 예시로 들면서 나중에 AS 받을 때 원활하게 처리하려면 그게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.
그렇겠네요. 차량 관련 작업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게 안심이죠. 자, 오늘 스카이라이프 차량용 상품 두 가지를 비교해 봤는데요. 정리하자면 여러분의 차량 종류, 또 주로 TV를 보시는 장소의 환경, 그리고 선호하는 채널 수나 예산, 신호 끊김에 얼마나 민감하신지 이런 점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 점을 던져드리고 싶은데요. 단순히 뭐 스펙이나 비용 비교를 넘어서요. 이 두 시스템이 제공하는 콘텐츠 접근 방식의 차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웃도어가 주는 그 다양한 실시간 채널의 즐거움과 스카이오토가 제공하는 편리한 스트리밍 접근성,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의 어떤 이동 경험이나 혹은 가족과 보내는 여가 시간에 각각 어떤 다른 종류의 가치를 줄 수 있을까? 이런 부분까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스러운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